안녕하십니까. 김윤희의 뉴스브리핑입니다. 이번 소식은 인공지능 기술 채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전 세계 인공지능 기업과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종사자 80%는 자신이 속한 기업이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연구소가 발표한 프로젝트 심층 보고서에 따르면 응답자 81%가 자신이 속한 기업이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 영향을 받고 있다고 답했습니다. 37%는 인공지능 기술 채택이 이들 기업의 최우선순위에 놓여 있다고 말했습니다. 또 프로젝트 전문가들은 자신이 인공지능을 이용해 관리하는 프로젝트의 비중이 향후 3년 동안 23%에서 37%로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